들어와. 다 들이대 그냥. 다 들이대. 맞아줄게. 들이와 들어와. 들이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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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대. 시원시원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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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시원하게. 야, 근데 진짜 이거 영웅검이랑 해가지고 맞춰야 되는데 이거 무기를 일단 띄우, 무기를 띄우겠습니다. 이거 육 강은 띄워야 돼 이거. 아, 칠도 띄워야 되는데. 제가 정확히 이거 칠 강 띄우는데 얼마 들었냐면은 버서커 할 때 한 오만 다이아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 오만 다이아. 아니야, 이거 무기 차라리 그냥 강으로 하는 것도 괜찮아. 축도, 축도 더럽게 안 돼. 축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음, 축으로 한번 해볼게. 축이 사천 다이아 정도 하는데 축으로 한번 가볼게. 한 방에 뜰 수도 있으니까. 오케이 오케이. 자, 영웅검을 제가 영웅 장신구도 그렇고 방송에서도 try 했었고 영웅 장신구 한 번 도전했고 영웅 무기를 네 번을 도전했거든요. 안 떴어. 음. 지금 그리고 거래소에 매물 자체가 없어. 하고 싶어도 매물 자체가 없어요. 음, 좀 비싸거든요. 지금 사천 다이아인데 한번 해볼게요. 아, 쉽게 가자. 한 번에 떠주면 좋지. 쉽게 가자. 눈 뜨면 고등 도구가 희귀 쓰겠냐? 아니, 지금 영웅검을 만들 수가 없다니까. 눈 뜨면요. 재료가 있어야 만들지. 조각서가 없다니까. 돈으로도 지금 못 사요. 조각이 이십 개가 있어야 되는데 거래소에 지금 매물이 없어. 음. 떴다! 씨발 칠이다. 와, 존나 쉽게 떴다. 이거 아까 우리 축 바르라고 한 형님 어디 있었죠? 어? 축 바르라고 한 형님 어디 갔어? 형님 나한테 카톡해. 치킨 하나 시원하게 보내드리라니까. 그렇지. <laughs> 그리고 어제 내 방송에서 그 형님 기억나시는 분, 대성공 뜨면은 귀속이 비귀속으로 바뀐다고 어그로 존나 끌던 형 있잖아. 귀속은 그대로 귀속입니다. 어차피 지금 전쟁열이 해체됐으니까 전 이왕이면은 공속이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쟁을 할 거면은 상태 이상 적중이 맞긴 한데 캐릭이 그냥 세공 잘 떠야 된다. 공속 팔 퍼센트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 됐어 됐어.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어, 상, 전쟁열이 있었으면은 상태 이상 적중을 붙었을 텐데 괜찮아. 그냥 쓸게. 됐어 됐어.
탈, 아바타 보여드리면은 수호의 아스가르드. 존나게 멋있게 하고 있네, 이 새끼 이거. <laughs> 요씨. 자세. 아유, 투구 쓰자. <laughs> 투구는 씌울게요. 진짜 멋있게 만들어놨어. 이 새끼 몸 좋은 거 봐라. 이야, 이렇게 지리네. 이야, 이렇게 하체 튼튼한 거 봐라. 야, 멋있긴 하다, 형들. 얘도 장난 아니게 좋은 앤데. 얘가 이제 축복의 용맹의 아, 발로 두거든요. <laughs> 진짜 좀 차이가 나네. 자세가 조금씩 건방져져요. 영웅은 차렷 자세입니다. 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왼손을 올리고 약간 한 이제 일, 상, 아니, 상병 일 호봉. 어, 그런 느낌이고, 용맹의 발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건방져진 느낌이죠. 조금씩 건방져집니다. 그러다가 얘 가니까, 야, 씨, 그냥 완전히 그냥 약할수록 겸손해지네. 예, 이 새끼 싸가지 없네요. 희귀인데. 그렇지. 통계가 있어야 되는데. Let's go time! 땡겼어. 들어와, 그냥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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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반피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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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다 들이대, 그냥. 다 들이대. 맞아줄게. 들이와, 들어와, 들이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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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대. 들이대, 들이대, 들이대. 시원시원하게, 시원시원하게. 시원시원하게, 시원시원하게. <laughs> 힐 일 위 깔끔합니다. <laughs> 이거지. 잠깐만, 너무 빨리 끝나는데? 야, 이거 괜찮은데 형들. 방패 캐릭? 닭돌이야, 닭돌. 그냥 들어가서 버텨주면서. 버서커는 사실 이게 버티는 게 안 됐었는데 탱커 되니까 다 맞아주면서 하니까 뒤에 캐릭들이 전투하기 좋네. 신화라서 세진 건가 디펜서가 좋은 건가 <laughs> 잘 모르겠다 지금. 스킬도 없거든 지금 형들. 음. 근데 이게 뭐 던지는 마법이랑 이런 캐릭터들이 치면 아프긴 할 거야 형들, 그지? 근데 지휘하기는 디펜서 좋다. 지휘하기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?